앞 칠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칠십 킬로미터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 양 맹심 없어.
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호솔식당 칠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 아주방 일 킬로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과속단속 하는 디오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칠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 성림 일 킬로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호솔식당 칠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칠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호솔식당 칠십 킬로미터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헛솔 솔솔 갑서 옆대래도 베리고 거먹 도매 차들이 투렁청하게 콕 박아보낸 뒤주말써. 오라바 일 킬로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칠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.